왔습니다. 또 올 것이 왔어. 우리 supported by threebyone님. threebyone님 대체 진짜 몇 번을 후원하시는 겁니까? 진짜. 아우, 또 그렇게 해서 또 선물이 도착했습니다. 선물, 선물, 선물 도착잼. 네, 그래서 오늘도 어김없이 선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한번 까보도록 하시죠. 아, 우리 threebyone님 오셨네요. 네, 우리 threebyone님 후원하신 우리 후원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긴 말 없이 그냥 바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대한통운 스티커를, C를, 테이프를 쭉 정리해 주도록 하시죠. 이런 느낌. 옆구리 따주시고, 옆구리 따주시고, 반대편 옆구리도 따주세요. 됐죠? 자, 이제 대망의 나옵니다. 나와요. 뭘까요, 여러분? 뭘까요, 여러분? 네, 뭘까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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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이렇게 하셔서 박스만 남기고 처리해주는 센스. 이게 뭘까요, 여러분? 이게 뭘까? 이게 뭘까요, 여러분? 과연 뭘까요? 바로 제품은 바로 네, 세븐일레븐 새로운 생활. 네, 세븐일레븐의 그 건담 골드 한정판이죠? 어우, 좋습니다. 리미티드 봉봉. 뭐야 이거? 리미티드 봉봉은 뭐지? 아무튼 한정판이다, 한정판. 예, 카레 퍼스트. 네, 카레 퍼스트라고 하시네요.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여러분. HG first. 내가 참고로 퍼스트는 HG가 한 개도 없는데 딱 뭐랄까 없는 걸 제대로 킬링 해주신 것 같아요. 잘 넘겨주신 것 같아요. 아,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또 전부터 한번 봐야겠죠? 우리 박스를 뜯어보도록 합시다. 박스에 포장지. 내가 제대로 광고 안 해. 그지? 이거 광고 제대로 하는데. 뼈뼈기는 제거를 해주시고요. 우리 뼈뼈기 또 까는 재미가 쏠쏠하죠. 여러분 한번 음미를 해보시죠. 연미 건담 골드 인젝션 컬러인가? 좋아. 이게 보니까 35주년 anniversary라 했네. 35주년. 35주년 기념으로 이걸 한 것 같네요. 보시다시피 우리 카레색에 맛깔난 우리 카레색이 정말 일품인 건담이네요. 좋습니다. 와, 이거 봐. 그리고 재밌는 센스가 넘치는 게 뭐냐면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세븐일레븐 편말도 들어있나 봅니다. 그지? 원래 퍼스트 건담에 해머가 들어있는데 그거 대신 지금 이렇게 이런 게 깃발 같은 게 들어있나봐. 아니, 해머도 또 있네. 해머도 있네. 해머도 있고 이것도 따로 있구나. 그렇습니다. 풍부한 무장. 풍부한 무장. 풍부한 무장. 그 뒤쪽으로 가시면 뭐야, 이거 HG 빌드 파이터즈 시리즈 광고하고 있는데? 레콘키스타인가 그것도 광고하고 있고. 뜬금없어. 아무튼 한번 열어봅시다. 간단하게 한번 열어보셔야죠. 또 간단하게 열어봅시다. 아우, 우리 또 우리 세븐일레븐 실 보소. 예, 세븐일레븐 실. 아우, 좋습니다. 색깔도 꽤나 괜찮아. 카레 색깔이 완전 금색도 아닌 것이 약간 뭐랄까 떼탄 듯한 금색이라 해야 되나? 약간 좀 약간 딥 다크한 골드색이야. 아, 그리고 HG답지 않은 이 몰드 보소. 요즘 진짜 HG 잘 나오는 것 같아. 그리고 이쪽도 보시면 금똥색이, 카레색이 잘 들어가 있네요. 아, 좋습니다. 런너는 보니까 한 6장 정도? 6, 7장 정도 들어있네요. 6, 7장 정도 들어있고, 뒤쪽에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간단하게 세븐일레븐 아까 보셨던 깃발 꽂는 또 부품도 들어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게 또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나중에 방송 중에 한번 막간 이용해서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또 우리 threebyone님이 후원하신 건담 골드 인젝션 컬러였고요. 아, 다시 한 번 더 우리 또 후원해주신 우리 threebyone님께 감사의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threebyone님.